자, 반갑습니다. 포항의 <laughs> 댓골총각입니다. 어젯밤에 비가 많이 와서 어제 제가 또 우리 저 아버님이 또 입맛이 없으시다 그래가 제가 어제 밤에 통발을 좀 놨어요. 미꾸라지가 또 아직 좀 잘긴 잔데 그것도 작긴 많이 잡았습니다. 좀 선별 좀 하려고 지금 소구리에 담아서 촬영합니다. 아, 이게 참 미꾸라지 이게 참 재밌다, 그죠? <laughs> 저는 이런 거 좀 잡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저희 이제 아버님이 하도 뭐 여름에 입맛도 없으시다 걔가 그래서 한번 잡아봤습니다. 근데 또 잡아보니까 또 은근히 또 재밌어요. 아, 이러다 또 중독될 것 같습니다. 완전 자연산이죠. 예. 한테 끓이면 됩니다. 자, <laughs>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. 자, 이상 포항에서 댓골 총각이었습니다.